찬송가 삼백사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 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부르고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 삼 절에서 칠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것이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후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알미라.
아멘.
아멘.
아멘. 삼 절에서 칠 절까지 함께 우리가 보았는데 어, 주제가 위로입니다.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송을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우리의 삶의 다양한 그런 어려움과 역경과 환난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찬송하고 또 이어져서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삼 절을 보면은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찬송하리로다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 오직 하나님께만 쓰여지는 그런 표현으로 쓰여졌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지요. 어, 뭘 찬송하냐면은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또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또 뭡니까? 모든 위로는 온갖 위로입니다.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어, 주제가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위로해 주신다. 아, 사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그랬습니다. 온갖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사람은 어, 환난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그런 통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론이 아니에요.
아멘.
실제 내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해보면 그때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위로를 주시는가 하는 것을 비로소 이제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 환난 가운데 주님을 붙잡을 때 위로를 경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환난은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너무너무 은혜스러운 거예요. 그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용기를 받을 수 있는데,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뭐냐면은 사 절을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또 하나 뭐냐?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라.
아멘.
그랬습니다. 아, 내가 당하는 환난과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구나. 그리고 그 경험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비슷한 환난을 당한 사람에게 비로소 내가 뭔가 도움말을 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아멘.
어, 위로라는 단어, 우리 위로 뭐 많이 쓰는 단어인데, 아, 이게 제가 헬라어를 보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위로의 이 헬라어 원문의 뜻이 뭐냐면 어, 곁으로 부르다는 거예요. 곁으로 가까이. 아, 이 뉘앙스가 보이잖아요. 아하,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가까이 부르시는 거구나.
아멘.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다가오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까이 다가오셔서 어, 곁으로 불러서 어, 거기에서 이제 격려해주고 위로를 주는 거예요. 용기를 북돋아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부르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든지. 근데 이걸 뭘 통해서 경험을 한다고요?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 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이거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게 되는 그런 다양한 고난들입니다. 핍박도 있고 환난도 있고 뭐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나오는 것도 고난이죠. 그런데 그 고난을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가 고난도 있는 것처럼 고난과 환난은 뭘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오 절 중반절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어떤 어려움을 경험하고 예수님 믿고 복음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한다면은 그만큼 뭐가 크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가 또 넘친다는 거예요.
아멘.
어, 사실은 뭐 요즘은 그렇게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고 그런 거는 좀 적잖아요. 어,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은 그게 어떤 은혜이고 축복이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그에 비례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를 덜 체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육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바울 전도팀입니다. 우리 바울 전도팀이 환난을 당하는 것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고, 바울 전도팀이 그렇게 하나님의 환난을 통하여 위로를 받는 것도 어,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전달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위로를. 어, 하반절입니다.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어떤 일부의 사람만 고난받고 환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것 자체가 다 이게 참 그 신앙 때문에 받게 되는 고난과 환난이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우리도 위로를 받지만 너희들도 다 하나님의 위로를 지금 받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칠 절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예수 믿기 때문에 고린도에서 당연히 고난을 많이 받지요. 핍박을 받고. 그런 것 같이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다고요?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그랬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환난과 고난의 현장에서 다가오셔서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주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위로의 원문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부르시는 거예요. 의미가 딱 살아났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양한 환난과 고난을 이기고 또 그런 동일한 사람들을 같이 위로할 수가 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힘을 내어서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를 기록하면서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영광을 올려드린 것처럼 우리가 환난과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주님을 붙잡으면 그 주님의 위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생생하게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겪어서 감사하고 주님 믿는 믿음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의 난제를 만나게 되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만큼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도 큰 줄 믿사오니 오늘 새벽에도 나를 가까이 부르시고 내 곁으로 다가오셔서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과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만큼 다른 사람을 격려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만큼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